신한은행이 오늘 발표한 2018 보통사람 금융생활 보고서에 따르면 50대 이상 은퇴자의 40%가량이 계획 없이 은퇴를 맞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50대 이상 은퇴자는 평균 56세에 은퇴했고, 이는 은퇴 전 예상했던 시기보다 약 3년 정도 빨랐습니다. 은퇴 이후 월평균 가구소득은 381만 원으로 은퇴 전보다 144만 원 줄었습니다. 은퇴 계획자는 전체 소득에서 연금 소득 차지하는 비중이 55%에 달했습니다. 반면 은퇴 무계획자는 연금 소득 비중이 41%, 자녀와 친지, 정부의 지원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았습니다. 한편 창업을 시작하는 연령은 2012년에서 2014년 50대 이상이 19.6%까지 올라갔지만 2015년 이후로는 13.4%로 떨어졌습니다. 같은 기간 20대의 비중은 27.2%에서 34.4%로 늘어 30대를 앞섰습니다. 초기 창업 자금은 평균 9,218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 중 60.1%는 자력으로 마련하지만 39.9%는 가족의 도움이나 금융기관 대출을 통해 마련했습니다.